함께하는 의정으로 행복한 시민과 더 나은 내일을 바라보는 인천광역시의회 시민을 위한 사십 인의 어벤져스 인천시의회 유니버스의 아나운서 박선영입니다. 오늘 만나볼 분은 인천광역시의회 문화복지위원회 김유곤 의원님입니다. 여러 가지 질문을 통해 의원님의 의정 생활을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 텐데요. 김유곤 의원님.
네, 안녕하세요. 인천광역시의회 문화복지위원회와 운영위원회 부위원장을 맡고 있는 김유곤 의원입니다.
네, 의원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의원님께서 의정 생활을 하시면서 느낀 점을 여러 가지 질문을 통해 알아볼 건데요. 준비되셨나요?
네, 준비됐습니다.
네, 그럼 첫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 의원님께서 지역 정치에 참여하게 된 계기는 무엇인가요?
저는 이십 대 시절부터 정당 생활을 시작하여 오랫동안 정치와 인연을 이어왔습니다. 이십 대 이후에도 정당 생활을 이어오면서 정치적 경험과 지역사회 활동으로 정치적 역량을 키워나갔습니다. 어느 순간 저는 이 역량을 통해 시민이 행복한 사회를 만드는 데 사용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그와 동시에 주변의 강력한 권유로 현실 정치에 뛰어들게 됐습니다. 저는 정치 생활을 시작한 순간부터 현실 정치라는 표현처럼 현장 위주의 살아있는 정치를 하기로 마음먹고 현재까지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시민이 행복한 사회를 위해서 살아있는 정치를 하고 계시는 김유곤 의원님, 정말 멋지고 존경스럽습니다. 그럼 다음 질문 드리겠습니다. 만약 의원님께서 관점이 다른 의원님들과 함께해야 할 경우에 의원님만의 협치 방법이 있을까요?
저는 협치가 곧 정치라고 생각할 정도로 협치는 매우 중요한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협상과 설득의 과정이 없는 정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제 스스로의 문턱을 낮춰 겸손한 자세로 먼저 다가가곤 합니다. 이에 대한 예시로 저와 관점이 다른 의원님의 집무실로 직접 먼저 찾아가 티타임을 가지며 의논을 합니다. 제가 먼저 연락하는 자세로 다가가면 관점이 다르다고 해서 거부감을 가지시는 분은 여태껏 없었습니다. 물론 협상 중, 즉 상반된 의견을 조율하는 과정에서 어려움이 따르는 것은 불가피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과정 자체를 즐기고 끈기 있게 대화하는 것이 민주주의 국가에서 꼭 필요한 협치의 방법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네, 의원님의 먼저 다가가는 자세는 정말 존경스럽고 저도 배워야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 역시도 의원님처럼 먼저 다가가고 끈기 있는 대화로 협치를 실천하겠습니다. 어, 이제 마지막 질문 드리겠습니다. 의원님께서 의정 활동을 하시면서 가장 힘들었던 순간은 언젠가요?
저는 특별히 어느 순간이 힘들었다고 꼽기보다는 오늘 하루, 그리고 지금 이 순간을 가장 무겁게 받아들이며 항상 최선을 다하여 의정활동을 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길에 돌아다니면 많은 시민이 저를 알아보곤 합니다. 그분들의 저에 대한 여망이 무엇일지 항상 생각하고 고민합니다. 그러기에 선출직 공직자로서 그 책임의 무게가 실감난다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현실 정치에 뛰어들기 전 의원으로서 이루고자 설정했던 목표들을 현실화하는 것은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시민에게 꼭 필요한 일을 한다는 막중한 책임감으로 의정 생활을 해나가며 제가 느낀 힘듦을 이겨냈습니다. 지금 또한 시민을 위한 막중한 책임감을 매일의 삶에서 무겁게 받아들이고 앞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네, 시민을 위한 막중한 책임을 지고 의정생활을 하는 김유곤 의원님 정말 존경스럽습니다. 의원님 같은 분이 있어서 인천시의 밝은 미래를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어느새 시민을 위한 사십 인의 어벤져스 인천시의회 유니버스를 마칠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다음에도 인천 시민의 행복을 위해 달려가는 의원님의 솔직 담백한 인터뷰 기대해 주세요. 지금까지 아나운서 박선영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